MCX 하고 이렇게 되는데, 이 말은 왜 썼을까요? 공정 담당자, 굳이 안 써도 되는데, 중요한 말 아니잖아요. 그죠? 이게 원래 이게 아니라, 이 내용이 맞긴 하지. 이걸 이렇게 썼으니까, 틀린 건 아닌데 좀 애매해요. 좀 왜 애매하냐 그러면 이걸 조금 정확하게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저걸 저렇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복잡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가 여기 이제 상에서 critical path를 이렇게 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들어가서 뭐 하고 뭐 찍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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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다시 내가 짜 보니까 여기서 야, 요거랑 요거는 해보니까는 요쪽 공정에 묻어서 들어가도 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짰다. 다시 짰다 보니까 어떻게 짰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데, 요거랑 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야, 저거를 요쪽으로 좀 가져와. 가져와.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간 거예요. 요거 여기다 같이 포함시켜. 이거를 요쪽에다 같이 포함을 시키자. 이렇게 해서 여기로 당긴 거예요. 당기고 나서 기존에 있었던 거는 그대로 이제 따라서 올라가겠지. 여기에 있던 것은 여기에 있었던 것은 그대로 따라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고 이렇게 이제 들어가겠지. 그러면 결국 뭐가 줄었느냐 그랬더니 마지막에 오니까 요 부분이 줄었겠죠. 그렇죠? 그럼 이거를 조금 간단하게 표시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더니, 간단히 표시를 하면 기존에는 이게 이렇게 돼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줄일 걸 줄이니까는, 줄일 걸 줄이니까 어떻게 했느냐.
얘를 이렇게 줄여준 거지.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critical path 중에서 필요 없는 거를 선택해 가지고 한 거예요. 결국은 뭐가 바뀌었어요? Cost slope가 바뀐 거지. Cost slope가. 예, 그래서 cost slope가 여기에서 이렇게 바뀐 건데 이게 이제 합당하냐? 이 파란색 요거랑 요게 이쪽으로 가는 게 이제 합당하냐? 요것만 이제 확인이 돼서 괜찮다 그러면은 비용 구배를 이렇게 그려서 확정을 하는 거죠. 그죠? 요걸 썼기 때문에 틀린 건 아닌데 물어본 거는 MCX 이론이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를 가지고 설명하는 게 훨씬 더 합당하지 않을까. Critical path는 sub critical path 이상 관리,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그죠? 예. 그래서 그걸 한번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틀린 건 아니지만 물어본 거 가지고 설명을 해주는 게 더 합당하다. 아, 여기에다 요거 말고 그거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총론을 공부하면서 무엇을 생각할 수 있냐 그러면은 VE는 꼭 공부해야 되는데, LCC 꼭 공부해야 되는데, 뭐 BIM 꼭 공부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몇 가지 선택하는 게 있을 거예요. 예. 그러다 보면은 맨 마지막 쪽으로 가면 갈수록 뭐가 나오냐 그랬더니 milestone이 나와. Milestone. 그래서 여기 꼭 총론에서 꼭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이걸 쭉 정리를 해보세요. 이 중에서 이쪽 빈 공간에다가 이거를 조금 집어넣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지. 어차피 이제 MCX 이론은 이제 공기를 맞추기 위한 거죠. 예, 그러면 여러 가지 총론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 중에서 하나가 그 중에서 공기를 맞춰야 되는 게 있는데 milestone이라고 시험 문제도 나왔고 책에도 나오네. 아, 이거를 여기다가 껴놓자. 예, 뭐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